우주는 항상 당신에게 시그널을 보내며 삶과 다음 단계에 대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따를지 여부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주는 당신이 그것을 따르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항상 옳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이 시기는 당신의 미래에 대한 우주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행복하고 건강하며 번영하는 삶을 함께할 사람과의 확인입니다. 지금은 걱정하지 마세요. 우주가 상황을 최고의 이익을 위해 바꿔주고 있습니다. 평화롭고 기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겁니다. 당신이 원하는 누군가가 놀라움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들에게 당신은 매우 중요한 존재입니다. 이제부터는 좋은 일만을 기대하세요. 당신의 친절하고 배려심을 영감으로 삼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주변 사람들을 돌보고 모든 것에서 좋은 점을 보는 것에 감동받습니다. 나는 빛나는 밝은 미래를 받을 가치가 있다. 나에게 많은 멋진 일들이 다가오고 있다. 나는 이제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 감사합니다.